우리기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선 오늘 보시면 5% 급등 중에 있는 모습인데 최근에 이런 상승세로 이어져 가지고 굉장히 좋은 흐름을 타고 있죠. 자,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사지 마세요, 제발. 왜 보면은 이렇게 거래량이 뭐 발생해주면서 매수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사지 마세요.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 해가지고 지금 털고 나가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사지 말라고 말씀드린 이유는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어요. 세력들은요 지금 주가를 일부러 띄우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냐, 세력들이 지금 띄우고 있으면 오히려 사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뭐라 그랬었죠? 자, 이게 당장 이틀 전 제가 토요일날 찍어서 올려드렸던 영상인데요. 자, 이거 틀어드릴게요. 세력들의 계획은 어떻다? 자, 보세요. 월요일날도 주가 상승이 나와줄 겁니다. 자, 이게 중요해요. 주가 상승이 나온 이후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투자 주의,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또는 뭐, 자, 투자 주의 말씀드렸죠? 이것 때문에 제가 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다시 보여드릴게요. 뭐 경고. 지금 이게 제가 세 번째 말씀드린 건데 제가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가 그만큼 위험하다는 거예요, 지금 자리가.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은 그 이후에 투자주의 경고 받으면 어떻게 돼요? 투심이 흔들려가지고 주가 하락을 시켜요. 이 2,000원 라인 때까지는 하락이 시킬 겁니다. 자, 그죠? 지금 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 종목이 안 좋아서 사지 말라, 뭐 재료가 안 좋아서 주가 떨어질 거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지금 우리기술 이 종목이 재료가 정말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띄워주려고 하는데 그냥 띄우면은 얘가 올라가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주가 한 번씩 개미털기 진행하고 상승시키고 개미털기 진행하고 상승시키고 이런 흐름이 가져올 거기 때문에 지금 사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자, 보시면은 지금 우리기술이 어때요? 최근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럼에도 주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투자주의, 이거를 노리고 있는 거예요. 자, 투자주의를 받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투자 경고로 이어질 수 있고 투자 정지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두려워가지고 막 투심 흔들리고 주가 하락세가 조정이 돼요. 이 라인으로 2,000원 라인대까지 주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주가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괜찮은데 도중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주가 하락이 나오다가 약간 상승이 나올 것처럼 이렇게 양봉이 섞여 나와요. 이게 왜 그런가 하면은 세력들이 일부러 주가 한 번씩 툭툭 올려줘가지고 이 종목은 아직 살아있다, 다시 올라갈 힘이 있다, 이런 걸 인지시킨 다음에 신규 유입을 어느 정도 시켜놔요. 이렇게 주기적으로 하락이 나오더라도 상승 나오면서 횡보해 줄 겁니다. 자, 이렇게 신규 유입을 시키는 이유가 뭐예요? 신규 유입을 시켜야 나중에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올라가는 힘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건 전부 세력들의 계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여파로 인해 가지고 주가 2,000원 라인대까지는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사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을 때 매수 진행하라 이거예요. 그때가 언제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우리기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런 구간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저한테 우리기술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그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이게 세력들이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사지 말고 이럴 때 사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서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서 가지고 매수를 하시면은 어떻게 되냐? 엄청난 수익을 노릴 수 있다 이거예요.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지금 재료가 좋은데, 자, 최근에 이런 기사가 나와줬었죠. 자, 우리기술 정부 주도하는 SMR 개발 참여한다, 뭐 이런 얘기 나왔었었는데, 자, 내용을 살펴드리자면요. 우리기술은 혁신형 소열 모듈 원자로 기술 개발 사업단과 모듈 원자로 MMIS 안전계통 표준 플랫폼 개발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다라고 22일에 밝혔습니다. 자, 지난주죠. 자, SMR은 인공지능 AI 데이터 센터에 가장 적합한 전원력을 주목받고 있다. 자, 지금 AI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는 뭐예요? 지금 뭐 구리 인상도 있고 뭐 전선 등등 해가지고 AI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이런 전원 공급해주는 그런 재료가 부족한데, 지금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SMR로 통해가지고 AI 데이터 센터에 가장 적합한 전원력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기술은 이렇게 AI 데이터 센터랑 연관이 되어가지고 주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 AI 데이터에 대한 좋은 흐름이 타고 있어가지고 주가 상승이 나온 종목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 기술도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력이 이때다 싶어가지고 주가 상승 뛰고 있는 거였습니다. 세력들은 아무 때나 주가 상승을 노리지 않아요. 이렇게 좋은 재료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 상승을 노리고 있는데, 제가 갑자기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 기술의 세력들을 파악해야만 이 주가 상승이 나오더라도 손해를 보는 게 아니라 수익을 노리기 위해 가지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어제 저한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어요. 자, 5월 26일 우리기술. 자, 강사님, 우리기술 떨어질까봐 걱정되는데 어떻게 될까요? 이런 식으로 문자 많이 보내주셨는데, 자, 내일 정리하고 차트 확인 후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렇게 답변 드린 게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촬영해 드리는 거고요. 자, 보시면은 어제 제가 이런 식으로 다 답변 드리고 있었죠. 우리기술 세력들의 목표는 어떻게든 상승시켜가지고 투자주의를 받게 하는 게 첫 번째 계획입니다. 이후에 투심이 흔들려가지고 주가 하락이 나올 때 매집 기간을 거친 뒤에 다시 상승을 향해 다음 계획을 실행할 겁니다. 이거 아까 말씀드렸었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냥 힐끔 막 보고 넘어갈 게 아니라 이거를 이렇게 명심해야 된다고요. 자, 보시면은 어제 문자 72건이 왔는데, 이렇게 문자가 많이 왔다라는 거는 우리 기술이 이렇게 주가 상승이 나왔지만 물려있기 때문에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건데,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주가 상승이 나왔을 때 이때 고점에서 매수 진행해가지고 좀 물려있을 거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 이렇게 답변 드리고 촬영하고 있는 건데, 자, 결국에는 이렇게 하락이 나오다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을 안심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기술의 세력들의 팩트가 이렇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의 계획만 알고 어느 구간에서 조심해야 되는지만 알면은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세력들은 이때 매집 구간을 거쳤어요. 자, 여기 뒷이야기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패스하고요. 자, 우리기술 세력들은 이때 매집한 다음에 첫 번째 뭘 했어요? 물량 테스트. 매집 기간이 끝났으니까 이 정도 거래량 발생했을 때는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올지 한번 얘네들이 물량 테스트를 한 거예요. 자, 근데 물량 테스트 이후에 하락이 나왔죠. 세력들은 항상 물량 테스트 이후에 다시 하락을 거쳐요. 왜? 다시 매집해야 되니까. 맞아. 그 이후에 이렇게 매집 기간을 거치다가 최근에 좋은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세력들도 아 이거다 싶어가지고 바로 매집을 더 안하고 바로 거래량 발생시킨 다음에 주가 상승을 띄워놓은 겁니다. 만약에 이 종목이 세력들이 개입을 안하고 주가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2,000원 라인에서 그냥 끝났을 종목이에요. 하지만 세력들이 그동안 이렇게 물량 테스트를 해보고 신규 유입도 시켰기 때문에 주가 올라가는 힘이 달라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세력들은 뭘 하냐? 상승시킨 다음에 투자주의나 투자 경고 받게 되면은 하락으로 이어질 때 이때 매집을 한 다음에 다시 상승시킨 다음에 신규 유입을 확보시킨 다음에 하락시켜요. 또 신규 유입 확보시키고 이렇게 횡보해 주다가 결국엔 띄워 올려 줄 겁니다. 그 구간이 어느 구간인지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좀 번거롭지만 저한테 우리 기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세력들은요, 데이터 수집하는 능력이 차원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어느 구간에서 세력들은 뭘 할 거다, 또 어느 구간에서 세력들은 막 주가 하락시킬 거다 이런 걸 세세하게 말씀드리면요, 얘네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반등 포인트 구간이랑 목표가를 다 바꾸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싹 다 말씀드리면은 저도 곤란해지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곤란해지기 때문에 제가 문자로 다 발송해드리고 있는 점 양해 바라겠고요. 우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세력들 대응 리포트 자료도 싹 다 보내드리면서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잘 대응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막 결국에는 상승 나오고 뭐 할 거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라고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이 72명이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제가 그동안 이런 식으로 막 세력들 입장이 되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게 수두룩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를 믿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거니까 제가 의심스럽다라고 하시면은 우선 제 우리기술 영상 이거 봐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구독 버튼 눌러주셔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세요. 말 그대로 진짜 상승이 나온 다음에 투자 주의 받을 때 거래량이 발생할 거예요. 이게 세력들의 매집한 흔적이니까 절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지 마시고 지켜봐달라 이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도 저를 못 믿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영상 이렇게 찍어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인증들 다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우선 구독과 좋아요 이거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고 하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뭐 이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보여드릴까 하는데, 이게 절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들도 제 구독자가 되어주신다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 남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 나올 종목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엔캠을 8만원대 잡아드렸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자, 한미반도체 또한 5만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필옵틱스도 9,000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매일 시청해주시는데, 자, 유튜브 주식 방송들 보면은 뭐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뭐 자기는 뭐 바닥에서부터 잡았다, 뭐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 보면 사실 근거도 없고 증명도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다 바닥에서 잡아드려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 올라가는 그런 종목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그 당시 방송할 때 1월 4일 보면은 이때 언제였어요, 엔캠? 자, 1월 4일 이때였습니다. 이때 시가 82,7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83,000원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은 우리 주주님들이 안 믿으니까 제가 아까 문자 보여드렸던 문자 사이트에서 뭐 내역을 겨우 찾아냈긴 했는데, 자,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장전에 다 보내드렸고요. 매수가 83,000원 잡고 1차 목표가 30만원 잡아드렸고요. 자, 세력들이 예전부터 물량을 확보하는 흔적이 있었습니다. 좋은 재료가 나와주면은 세력들의 주가 크게 한번 띄워줄 겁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아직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 포토샵이다 뭐니 하는데 포토샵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실제로 있는 사이트고요. 자, 이렇게 83,000원 이하로 잡아가지고 수익 챙겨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그때부터 아직까지 저 강산이 믿고 구독해주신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이거 말고도 엄청난 상승을 이끌어줬던 뭐예요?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또한 이때 1월 24일에 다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시가 보시면 58,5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59,000원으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이시죠?
한미반도체 59,000원 이하 1차 목표가 10만원 잡아드렸고 그간 엄청난 상승 이후에 5만원에서 6만원 라인 횡보했지만 지금 절대 고점이 아닙니다. 현재 엔비디아와 SK하이닉스에서 분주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1월 24일 이것도 장 전에 보여드렸고요. 저는 항상 장 시작 전에만 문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자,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고 똑같이 연락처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가 그냥 아무 종목이나 잡아서 문자 보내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설명까지 해드렸습니다. 주가 상승해줄 만한 그런 확실한 재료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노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었죠. 그 당시 한미반도체 재료 좋았던 건 다들 아실 테고요. 제가 이렇게 5만원대 라인 잡고 두 달도 안 돼가지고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필옵틱스 이 종목 또한 제가 9,000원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는데 2만원 라인 돌파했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게 그냥 1월달인 걸로만 기억을 했었는데 뭐 내역을 살펴보니까 23일에 문자 보냈던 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23일이 언제예요? 자, 이때죠. 이때도 똑같이 시가 8,940원 시작으로 해서 제가 진입가 9,000원 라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역 보면은 필옵틱스 매수가 9,000원 이하, 1차 목표가 15,000원 잡아드렸고요. 장기간 동안 세력들이 밑바닥까지 긁어 모았습니다. 곧 좋은 재료와 이슈가 나와주면서 세력들이 크게 띄워줄 예정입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보내드렸습니다. 1월 23일 8시 26분에 보여드렸고요. 여기 제 연락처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동일합니다. 이때 제가 1차 목표가는 15,000원으로 짧은 수익 챙겨가시라고 잡아드렸었는데 생각보다 재료가 좋아가지고 더 올라간다고 제가 공지해드리고 목표가 2만원대 이 가격으로 상향한다고 조정도 해드리고 추가 수익 다 챙겨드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라고만 떠들어대고 내 말 들었으면 다 수익이다 뭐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자, 그때 당시 제 구독자님들도 다 영상 시청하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인증 다 해드렸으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박주 차트인데요. 자, 거래량도 보면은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바닥 구간 돌입을 해도 세력들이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긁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최소한 3년 정도 매집이 된 것으로 포착이 되었고요. 곧 있으면 호재 하나 띄워줄 건데 이게 엄청난 거라 공식 발표 나오고 난 뒤에 들어가기에는 세력들이 이미 다 띄워놓은 상태라서 발표 나오기 전에 지금 이럴 때 매수 구간으로 보시고 들어가시면은 여러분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자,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지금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히든 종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긴말하지 않습니다. 이 종목을 꼭 받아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그냥 부자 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제가 딱 500명한테 제가 엔캠 그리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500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 했지만 이번에는 부자라고 문자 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까지 읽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것이니까 반드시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좀 더 하자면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를 달성하게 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시지 마시고요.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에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